여러 가지 어려움을 끼친 데 대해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확진자들이 발생하고 또 병실이 부족해서 자가 치료를 하고 계시는 안타까운 일을 접하면서 다시 한번 송구스러운 말씀을 드립니다.
제 손 좀 내려주세요.
앞으로 저희들도 더 열심히 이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을 위해서 노력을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이렇게 전염병이 창궐하고 온 민심이 참혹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오늘 국민여러분들께 조그마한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자유공화당 출범을 선언하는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우선 준비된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하고 조원진 대표님이 뒷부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청원 선배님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의원님들께서 동참을 뜻도 가지고 계십니다만 오늘 이 자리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다 오시지 못하고 앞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공화당 출범 선언문. 자유공화당이 삼월 이일 어제 출범했습니다. 이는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시청 앞 박정희 광장을 거쳐 서울역 구국광장까지 꽉 메운 자유애국 시민들의 지난 시월 항쟁의 열기를 정치적 공간에서 하나로 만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탄핵에 대해 항거하고 국민들을 못살게 구는 문재인 좌파 정권의 폭정에 대해 심판하기 위해 우리는 하나로 모였습니다. 단기간에 세계 십 위권 국가로 도약한 대한민국의 건국과 부국 노력이 종북 주사파 일당에 의해 위협받고 있을 때 건국과 부국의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들부터 떨쳐 일어났습니다. 좌파 정권의 폭정으로 일자리가 없어지는 젊은 청년들이 떨쳐 일어났습니다. 소득주도 빈곤 정책으로 사업을 접게 되거나 일자리를 상실하게 된 많은 중장년층이 합세했습니다. 자유를 되찾고 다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존 제도권 정당들은 이러한 국민의 염원을 외면했습니다. 기존 제도권 언론들은 이러한 국민의 평화로운 외침에 극우라는 거짓 딱지를 붙였습니다. 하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이승만의 자유건국 정신, 박정희의 산업화 부국 정신, 박근혜의 자유통일 정신의 길이 아닌 김정은 삼 대 세습 독재체제, 시진핑 일당 독재체제가 우리의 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자유우파 단일 정당 자유공화당이 국민의 염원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좌익의 포로가 된 제도권 언론들의 피폐어 속에서 유튜브 개인 방송들이 국민의 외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우파 단일 정당 움직임은 지금은 미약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거대한 천둥 소리로 다가올 것입니다. 천지개벽의 시작이 되어 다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심판의 첫 관문은 사 일오 총선입니다. 미래통합당에게 제안합니다. 자유공화당과 미래통합당의 단일 후보 단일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퇴진시킵시다. 후보 단일화를 제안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삼 일 자유공화당 공동대표 김문수 조원진.
어, 다음에는 우리 서청원 어, 선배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래간만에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두 당의 대표들이 통합을 선언했습니다. 전폭적으로 제가 지지하기 때문에 에, 급격하게 에, 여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미 제 보도문을 드렸습니다마는 저는 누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헌정사상 초유의 탄핵과 보수 괴멸의 위기에 맞서서 주말마다 태극기를 흔들며 문재인 정권에 저항해온 애국 시민들의 응어리를 풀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주장했고 정치인의 그 몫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모든 애국 보수 세력이 힘을 합쳐야 한다는 뜻입니다. 지난 이월 오일 자유한국당과 일부 보수 세력들이 힘을 합친 미래통합당이 출범을 했습니다. 저도 국민과 함께 미래지향의 통합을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통합만 있고 미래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모처럼의 기회가 실망돼서는 안 되는다는 생각에 제가 이 자리에 다시 서서 나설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당 통합의 한 축인 김문수 전 지사의 자유통일당, 조원진 의원이 우리 공화당과 매주 주말마다 태극기 집회에 참여하는 모든 애국 보수 세력이 통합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국가적 위기 중에 어렵게 보수 진영의 명백을 이어온 정치인들은 존중돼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정한 보수 대통합을 위해서는 모든 애국 보수 세력들이 힘을 모으는 화력 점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제가 자유공화당에 몸담으면서 우선 광화문에 모인 수십만 수백만 국민의 응어리를 풀어드리고 진정한 화합과 국민통합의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화합을 통한 진정한 보수의 대통합, 문재인 정권의 심판을 위한 야권 통합을 위해서 힘을 보태겠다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동영상 끌까?
응?
동영상 끌까?